죽인다, 늑대야, 가만있어. 늑대야, 죽이기 전에 가만있어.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닌데? 뭐지?
음,
왜?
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보인다고?
음. 오! 뭐 스타트하는 데를 찾은 것 같아.
어, 맞네? 뭐야, 여기 있네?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지?
그런 것 같은데?
아, 여기다. 나한테 다 TP. 그리고,
나 이거,
이걸로 해. 잠시만. 이거 쳐. 점 빼고, 점 빼고.
같이 읽어야 돼. 같이 읽어야 된다고. 나, 일구주 아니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뭐야.
나, NC 스티브. 전작, 저주받은 호텔, 호텔 델루나를 만든 후, 바로 <laughs> 작업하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는 빠르게 <laughs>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 뭐야, 맨날, 아, 맞네. command master가 아니기 때문에 어딘가 부족하고, 이거 해주면 개인적으로 되게 스토리가 소름 돋게 샬라샬라 잘 짜여지게 샬라샬라 같습니다. 샬라샬라. 자, 가장 잘 만든 것 같아요. 샬라샬라. 스토리 집중하자 샬라샬라. 자, 샬라샬라 더, 아, 끝난 거네, 이거 설마? 아, 여기가 끝이네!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럼 찾아야 되는데.
여기다.
어디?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라고?
네, 문까지 있어, 들어가라고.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아, 문 완성.
오픈이야. 오!
아, 그거 부셔, 그거 부셔, 그거 부셔, 그거 부셔. 위험할 뻔했다.
<laughs> 위험한데?
그래서 냄새 포인트 한번 해주자.
나도
자, 한번 죽고 싶은데.
주의사항. Adventure mode play. Peaceful 설정. 잘못하면은 탈출을 못할 수도 있.
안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희동?
<laughs> 야, 이거
희동? <laughs> 좀, 줘봐, 그 책 줘봐, 그 책 줘봐, 그 책 줘봐.
여기, 여기 뒤에 있는 거 내가 부쉈어.
아니, 진짜. 왜요? 에.
올라와, 영민이 형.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왜?
다시, 다시 복사해서 가져올 게임을. 저기요? 일사양반. 저, 최희동 씨 되십니까?
응.
혹시 실례지만 어디 최씨입니까?
<laughs> 강릉 실수야.
아, 이렇게 찾는 것도 희동이가 부숴버리는 것도 참 희동이가 해버리네. <laughs> 들어와. 뭐야, 또 똑같이 이번 늑대 한 마리인데? 아니, 여기 두 마리 다 있네. 에라이. 이 에라이.
늑대가 똑같아.
됐어.
아, 여기 있네.
어디요? 어, 있네, 있네. 이번에 위를 부수는 거야?
<laughs> 저것도 부숴줘? 그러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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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번에도 이러, 아, 잠깐, 잠깐, 그거 넣으세요. 예?
<laughs>
넣으, names POINT 해주고. 너 뭐해? 너 뭐해?
어? <laughs> 아, 나도 바꾸면 까먹었다. 다 먹고 있었어. 자, 가자. 4등!
여기서 그거 한번 해. 그, 냄새 포인트. 뭐야? 더도 어디 갔어?
사고.
아, 이거 타고 왔구나.
마그마 블럭. 마그마 블럭부터.
다 눌러, 그냥. 막, 다 눌러, 그냥.
어, 뭐야, 다 눌러. 탈출구.
가자.
탈출구야. <laughs> 아니, 들고 읽고 가, 읽고 가.
달려, 달려. 박사님 통과, 아, 오케이. 일단 뒤로, 뒤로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이거 오케이, 이거 오케이.
<laughs>
아, 저기. 자, 길이 열렸다. 어디선가 목소리가. 박사님, 박사님, 통과했는데요? 누구세요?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아, 삐삐삐. 저기요, 누구 있어요? 뭐야, 이거? 오, 깜짝이야.
난, 오! <laughs>
아니, 그거 왜. 뭐야, 나 없네.
이렇게. <laughs> 어, 괜찮은 게.
잠깐만, 잠깐만, 거기.
아, 읽지 마, 읽고 가, 나 읽어. 형, 누가 읽어줘? 내가 물음표 할까?
오케이, 오케이.
라면이랑 같이 가.
나 형 말이 안 들리는데, 나 원래 나만 그래?
<laughs> 다 들린대요. 안 들려, 사실.
아, 그래? 나 형 말이 잘 안 들리는데.
내가 잘 들리는가?
나 다른 말 하지 말고 잘 들으시게. 서론부터 말하지.
<laughs>
<laughs> 너를 포함한 우리는 지구의 첫 번째 인류다. 우리 세계 1차 대전으로 인하여 지구 대전, 네.
세계 4차. 기억 상실증 진단이 없으니 기억이 나는 건 당연해.
때문에 우리의 소개가 잊었군.
The Last Office라고 한다. 아, The First. 오케이. 넌 앞으로 우리가 준비한 인류 가자. 뭐야?
잔말하지 말고 진행하시게.
어, 맞다, 맞다.
본질 나는 것은
알지, 이거지. 알지, 이거지.
다른 거, 다른 거.
딴다.
이거야, 뭐야?
이거 저기서 뭐 나오는 거야, 원래. 아, 이거 죽여야 되나?
어제 원래 위로 올라가?
이거 죽일 수 있어. <laughs> 그거 쓰지 말라고요, 니마. 뭐 어떻게 하지, 이거? 뭐야? 형 뭐 했어?
<laughs> 아니요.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은이 형, 들어가. 라은이 형, 들어가. 들어가. 너 어디 뭐 알았어.
아, 여기 또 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가자, 가자.
기초 테스트 구간으로 옵니다.
이거 깨라는 거겠지?
갑시다. 아니, 배고픔. 배고파 죽겠어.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알아서 하세요.
근데 원래 이렇게
아, 여기서 냄새 포인트 하고 가야겠다.
체크포인트 있네.
있어?
체크포인트 있어, 여기. 냄새 포인트 어떻게 하는데?
스폰 포인트. 뭐야, 이거 누가 구멍 뚫어놨어. 뭐야, 이거. 뭐야? 왜 나 여기서 태어나? 아, 잠깐만. 이거.
아, 물 줄게, 물. 물 타고 올라와. 물 타고 올라와.
뭐 그런 것도 있어?
아니, 없어.
어?
나 그냥 여기 물 타고 올라와, 빨리.
아, 이래서 체크 포인트구나.
물 끄, 근데.
저리 가세요, 임마.
아유, 나 죽을 것 같아. 나 빨리 이거 배고픈 좀 치워봐.
좀비 소리가 어디선가 누군가의 소리가 들리면
아, <laughs>
깼다.
기다려, 기다려.
<clears throat>
왜 안 뛰어나? 아, 그거 힘을 약이야 해봐. 뭐 싸울 거면,
다들 오셨습니까? 어떻게 다들 그런 걸 꺼내시는지 전 참 궁금합니다요.
어? 아, 너 떨어져, 다시 깨. 오케이, 나 앞으로 태어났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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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왜 텔포 시켜, 왜 텔포를 시켜, 왜 텔포를 시켜.
잠깐,
아, 시스템 오류가 나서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몇 시간 동안.
아, 뭐야. 거꾸로 TP 됐다.
야, 나 집이 타.
<laughs>
아, 다시 깨, 그냥.
다시, 다시 깼다.
<laughs> 내가 깰 거야, 내가 깰 거라고. 비켜, 비켜. 아, 도망가.
아, 잠깐, 이게 아닌데?
아, <laughs> 잠깐. 어, 야, 똑같은데.
아, 잠깐, 물이라도 틀어놓지, 진짜. 저 끈 사람 나와.
뭘까?
저 물. 아니, 저기요.
도망가. 어. 아, 여기서 끝낸다고, 반칙 쓰네.
아니, 야, 난 여기까지 깼었는데, 누구 덕분에.
아, 니가 다 찬 건데?
아니, 물고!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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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켜줘, 제발. 제발 켜달라고.
뭐 죽이고 싶,
뭐야, 이거.
아,
어? 이동이 어딨냐?
어! 어, 죽었다. 죽여봐. 오케이, 올라갈게, 나.
아, 제발, 제발, 제발. 그러지 마세요. 아니. 아니, 제발요, 형님. 형님, 그러지 마세요, 형님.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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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그렇지. 이거, 이거. 아, 됐다. 아, 잠깐, 이거 때문에 점프가 안 되잖아.
안녕, 안녕.
하지 마,
<laughs> 응.
안 되겠다. 진짜 올라가자, 그냥.
털어 살게. 그래, 너도.
난 여기 왔을 여기서, 안 난 여기서 깼었잖아.
그렇게, 당연히 뭔데. 아니, 밀지 말라고. 아, 깼다, 깼다?
했네? 이제 형, 기다려, 형. 그래서 스폰 포인트 한 번씩 치자. 혹시 죽을지 모르니까. 하지 말라.
<laughs> 여기 있다.
장난가, 쟤는. 그래서 스폰 포인트 한 번.
올라나서 길 간다면은, 같이
시스템에 오류가 나서 설정.
야, 니야. 무슨 일이야?
이게 대체 뭐야? 무슨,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게 밝기 조정? 라크. 시스템 제어실 라크. 공격 제어실 라크.
별의별 체력 테스트. 아,
이게 돼? 그 나만 어두워?
멀리서부터 뛰어가서. 아, 니가 걔 쳐줬나?
아니야, 내가 쳐줄게, 쳐줄게.
아, 니가 쳐줘. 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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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니가 해봐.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안 때려졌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내가 여기서 쳐줄게. 뛰어. 아, 받아가야지, 이거. 한 대 사과 떨궜다.
뭐야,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그냥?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지?
뛰어, 뛰어, 더 보내. 어?
뭐야? 뭐야? 막혀있는데, 근데?
난 뛰어서 위로 올려줬어.
막혀있어. 어쩌라는 거지?
이건 트릭이었어. 아까 길 하나가 더 있더니 그거였구만. 뭐?
길 하나가 더 있다고?
응, 야, 발버둥 봐.
어? 생겼다.
응, 야, 잠겼다, 문이.
오, 여기 열렸다.
오!
왜? 어, 온다, 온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내 칼. 얼마나 맛보는 죽이. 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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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 말 들어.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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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분명 제어실을 하지 않았나. 들어봐, 들어봐.
여기 또 생겼어, 여기.
들어봐, 여기 들어와봐. 들어와봐, 조니.
다 들었는데? 그거 열면 여기 열리는 것 같은데?
들어봐요.
아니다, 잠깐만.
됐어, 됐어.
아, 여기 생겼다. 아니, 저기요.
어! 여기 어디요? 밀룸?
뭐야. 어, 이거 여기 또 길 있어.
거기뿐만이 아니야. 거울의 방인가? 좀 이상하다.
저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지, 근데? 아, 혹시 액자 뒤에 공간 있나? 잠시만.
아이언맨. 여기에만 길이 있는 게 아니라고.
아, 진짜 겁나 시끄럽네.
자, 여기야, 여기야. 여기가 길이잖아. 랑인형, 랑인형. 아까 그 그림 몇 번째 칸에 있었어.
어,
두 번째 칸에 있었지. 자, 2에 들어가.
예. 뭐야, 아닌데?
<laughs> 거울이 다른 곳이 5개. 맞아? 거기, 뭐야?
맞아, 여기 맞아.
2가 맞다고?
오오오.
뭐야? 뭘,
우리한테 TP, 우리한테. <clears throat> 뭐야.
소리가 다 읽어?
아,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찾아야 되네. 무슨 버튼이라도 있는 건가? 여기 뭐가 있을도. 여보세요, 여러분? 뭐야?
맞다, 여기는,
뭐야, 형, 그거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어머나? 여기 말고,
뒷문 잠겼어. 어디로 나가, 어디로 나가.
그러니까 길이 없는데, 여기 말고는.
잠깐만.
왜? 뭐 생겼나?
여기!
어디?
됐다.
어디 나갔어?
내가 문 열어놨어.
어떻게 갔는데?
<laughs> 아니? 여기 팔 뻗어서 잘했어.
아, 그래? 아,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저기 막혔나, 혹시? 아, 알겠다. 여기 열고, 그냥 우리 찾은 길로 나가야 되는데 저기 막힌 것 같아. 오케이?
오, 뭐야! 아니, 이제. 자, 이제 열려있어.
잠깐, 일로 와봐, 이동.
응. 나 그냥 빨리 추리 좀 해줘. 어떻게 넘어왔어?
야, 여기 그거 써야 될 것 같은데. 게임 모드. 일단 원래 이렇게 넘어와야 되는 건데.
급하니까 일단 나가자. 급하니까 일단 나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건. 그렇죠. 아니. 랑인이 형, 랑인이 형 말 안 들리니까 뭔가 답답한데?
와우, 마이크 고장났어?
랑인이 형, 껐다 켜봐. 껐다 켜봐. 랑인이 형, 내가 밀어줄게. 점프해봐. 올려줄게, 좋아하네.
왜 이렇게 오류가 많냐, 맵에.
랑인이 형도, 랑인이 형도.
여기는 되는데. 여기는 막혀있고. 여기로 내려가서. 우선 여기 열려있으려나? 열려있다. 이거 그거 열어봐. 뭐, 형은 또 왜 안 오지? 그거 다쳤는데 이건 닫고 왔어?
다들하며.
야, 일로 오면 돼.
내가 여기야.
뭐야?
일로 가보자, 오늘, 이번에는. 1부터 됐나? 아닌데?
여보세요?
미안 들리네. 형, 뭐 했어?
아니, 일로 와봐, 돌아와.
<laughs>
그래서 그냥 이 맵 망한 것 같은데?
이면 내용 이해가 안 돼. 자, 2부 방송에서 보시죠. 자, 좀, 이따 봐.
좀 이따 봐.
2부에서 봐요.